오늘은 내가 이곳에 내려온 지 꼭 십 개월째 되는 날이다. 되돌아보면 내가 의지하는 것이 하나도 없을 때 더욱 간절히 주님을 찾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가진 것이 없는 것이 저주가 아니라 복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내 마음에 무엇인가 의지하는 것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반감되는 것이 사실이다. 마음에 조금이라도 생존에 필요한 그 무엇, 그것이 돈이든 양식이든 사람이든 그 어떤 것이든 비빌 언덕이 있으면 인간의 마음은 그것을 바라보게 되고 의지하게 된다, 의지하게 된다는 것이다. 성경 미가서 오 장 칠 절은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라고 말씀했고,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했다. 하나님은 마지막 심판기에는 하나님보다 말씀보다 세상의 것을 더 의지한다는 것은 멸망받을 가증한 행동이고 따라서 그 모든 것을 제하여 버리신다고 이사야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말씀하셨다. 세상 사람이라면 그런 것을 당연히 의지하며 살아가는 게 맞다. 하지만 하나님의 종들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다. 나는 내가 의지하는 것이 나의 신앙을 변질시키고 신앙 성장에 장애가 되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의지하는 것을 끊어버렸을 때 마음이 시원하고 상쾌해지는 것은 주님이 주시는 기쁨이요 평안이었다. 그러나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것이 있을 때 그것은 내 마음의 점이 되고 흠이 되어 자리 잡게 된다. 나는 내가 아무것도 없이 가난한 것이, 홀로 된 것이 행복인 것을 알았다. 세상은 무엇을 가져야 행복이지만 신앙은 무소유가 될수록 행복임을 배웠다. 무엇이 있음으로 기쁘고 무엇을 가짐으로 만족이 있다면 그것을 잃어버렸을 때는 그 기쁨도 사라질 것이다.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바로 그러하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처럼 살아가고 있다. 나는 이곳에서 어찌 보면 극한 시험에 처해졌었다. 무엇을 소유한다는 정도가 아니라 당장 끼니를 걱정해야 되는 모든 것을 주님께만 맡기고 일을 하거나 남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자는 마음을 주셨고 그렇게 인도를 하셨다. 지난 십 개월을 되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어서 묵은 김치를 넣은 된장국을 끓여놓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을 때가 가장 행복했던 때였음을 알게 되었다. 내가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보다 사람을, 물질을 의지하는 마음이 있을 때 믿음의 순수함은 퇴색이 되고 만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만큼 기쁨도 평안도 주신다. 세상의 것이 있는 마음에는 결코 참 평안이 임하지 못한다. 이사야 십 장 이십 절의 말씀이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뢰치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하리니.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고 본다. 마음이 괴로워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않을 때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일하는 자인데 그 말씀을 의심하거나 알면서 순종하지 않을 때부터 어려운 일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람을, 물질을 의지하지 말라고 하시는데 내 마음이 어떤 것을 의지하고 있고 그것에 끌리고 있다면 내 마음 속에서 고통이 시작되고 두려움도 따라오게 되므로 기쁨과 평안이 없게 되는 것이다. 말씀의 진리는 너무나도 명백하다. 말씀에 온전히 순종이 없으면 온전한 기쁨도 없는 것이다. 말씀을 깨닫고 온전히 순종할 때 마음의 완전 기쁨과 평안이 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한다.
외로움, 고독감, 이것은 나를 언제나 괴롭히는 내 마음의 흑암이었다. 아무도 없는 시골에 내려와서 그 외로움은 극에 달했었고 나는 그 외로움 속에서 주님께 눈물로 부르짖으며 매달렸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버리지 마소서. 이 외롭고 쓸쓸한 곳에서 주님마저 나를 외면하시면 저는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와 친구가 되어 이곳에서 버틸 수 있나이까? 아버지, 붙들어 주소서, 힘을 주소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주옵소서 하며 기도했었다. 십 개월이 지난 지금 가장 큰 변화는 외롭다, 고독, 고독하다 라는 단어가 떠오르지도 않고 떠오르지 않으니 당연히 그런 감정에 사로잡히지, 사로잡히지도 않고 있는 나의 모습을 어느 순간 깨달으면서 나는 생각했다. 와, 기적이다. 전에 같으면 은혜가 메마르면 견딜 수 없는 외로움이 몰려왔었는데 이제 그런 감정이 전혀 안 드는 나의 모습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참으로 감사하다. 나같이 못나고 어리석은 죄인 괴수를 이곳에서 완전히 세상과 단절시키고 오직 하나님만 상대하게 하시고 인간을 의지하지 않으며 그분께만 매달리게 해서 마귀의 흑암을, 압력을 은혜로 이길 수 있게 하셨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그 압력에 나는 쓰러지고 넘어졌지만 주님을 의지하여 일어나고 또 주님께 기도하며 힘을 얻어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 내가 표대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붙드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이 그분께서 계획하신 시간표대로 나는 따라가는 것밖에 없다. 사람들은 대부분 먹고 살려고 일한다고 말을 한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주신 식물의 열매를 먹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 열매를 얻기 위하여 수고하고 그래서 그 열매를 먹고 또 열매를 먹기 위하여 열심히 수고하고 그래서 그 열매를 얻어서 먹고 사는 것이 인간들의 생활이 된 것이다.
열매라는 것은 식물이 맺는 열매도 있고 사람이 맺는 열매도 있다. 식물이 맺는 열매는 사람이 하는 일을 돕기 위한 열매이며 식물의 열매를 사용하여 사람이 일함으로 영원한 열매를 맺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열매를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매를 먹기 위하여 수고하는 것보다 열매를 맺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위하여 일을 해야 한다. 인생에 제일 가치 있는 생활은 썩어질 양식을 먹고 영원한 것을 목적하고 일하는 것이다. 이렇게 될 때 썩을 것을 심고 썩지 않을 것을 거두어 열매가 되고 잠깐의 고난을 참음으로 영원한 열매가 되고 잠깐의 시간을 소비하여 일한 것이 영원한 나라의 열매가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썩어질 열매를 위하여 수고하는 것보다 영원한 나라를 목적하고 쌓아나갈 때에 보물을 땅에 쌓아두는 생활이 아니고 하늘에 쌓아두는 생활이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은 무슨 일을 하든지 열매를 먹기 위하여 수고하지 않고 영원한 영광의 나라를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과 능력과 권세를 주는 동시에 열매를 먹기 위하여 수고하지 않아도 좋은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생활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것이다. 인간 생활이라는 것은 열매를 먹는 데서 만족과 쾌락을 누려보는, 누려보려는 생활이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고 열매를 조금 먹고 영원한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 가장 고귀한 사람의 생활이라고 보게 된다. 내게 그런 복된 생활이 있기를 소망한다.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나를 이곳에서 훈련시키시고 계신 것을 깨닫는다. 따라서 이곳에서 내가 하는 일이란 세상의 것을 안 하는 일이다. 세상의 지식 습득을 안 하고 돈벌이를 안 하고 하는 것은 기도와 말씀, 그것도 하나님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면 끝내야 되는 내가 한다는 것보다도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것뿐이다.
이제 한 해가 거의 저물어가고 있다. 지난 일 년은 나의 신앙 여정 가운데 가장 큰 연단의 시간이었고 동시에 가장 값지고 귀한 시간이었다. 나의 부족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고 부족을 고쳐달라고 주님께 매달렸던 시간이었다. 처음 왔을 때보다 오히려 세상에 의지할 것은 더 줄었지만 마음에는 기쁨과 평안과 여유가 넘치게 되었다. 이런 역사를 하신 여호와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린다. 지난 일 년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 간절한 마음과 눈물로 드린 기도의 씨앗들이 새해에는 많은 열매로 나타나되 온 열방에 말씀의 빛을 비추어 알곡을 모으는 역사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아멘.